안녕하세요, 스카이큐브입니다. 2단계를 마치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이제 밑면과 여기 1층을 다 색깔이 같게, 밑면은 하얀색, 여기는 다 색깔이, 여기를 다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십자가를 밑에 두시고 하얀색이 있는 코너 조각을 찾습니다. 코너 조각 중에 위에 있는 걸 먼저 찾아주시고요. 세 가지의 색이 있죠. 하얀색을 빼고 초점이 하얀색을 빼고 주황색과 하늘색이 있습니다. 그럼 이 주황색과 하늘색 사이에 있는 여기로 이 하얀색을 옮겨주시고, 앞에 있을 경우에는 그 면을 보시고 오른쪽이죠. 오른쪽에 반대쪽이 왼쪽으로, 그리고 위로 얘를 다시 원상복귀, 얘도 다시 원상복귀, 그리고 또 여기 하늘 초록색, 핑크색이죠. 그럼 그 사이로 옮겨주시고, 얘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에 반대쪽인 왼쪽, 아까 오른쪽에 있었으니까 오른쪽, 원상복귀, 원상복귀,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초록색, 주황색이죠. 이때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 왼쪽에 있군요. 왼쪽에 있습니다. 왼쪽에 있을 때는 왼쪽에 반대쪽인 오른쪽으로, 아까 있었던 왼쪽, 원상복귀, 원상복귀. 근데요, 잠시만요. 이렇게 만약에 위에 있을 경우와 밑에 있을 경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을 경우, 이렇게 하얀색 위에 있을 경우죠. 위에, 잠시만요. 밖이 약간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주황색 사이, 이렇게 사이로 마찬가지로 옮겨주시고, 위에 있을 경우는 하얀색을 오른쪽에 잡고, 오른손에 잡았죠? 그리고 트위스트 세 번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해주시고요. 또 위에 있죠? 그럼 또 그 사이로, 두 가지 색깔 사이로 옮기시고, 위에 있을 땐 또 오른손 잡고 트위스트 세 번, 둘, 셋. 지금 밖이 많이 시끄러워가지고요. 밖이 많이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해줬고요. 밑에 있을 경우, 이렇게 밑에 있죠. 위가 아닌 밑. 그러니까 밑에 있을 경우는 트위스트 한 번을 해주시면, 오른손에 잡고 트위스트 한 번 해주시면 위로 올라갑니다. 트위스트 세 번, 둘, 셋. 이러시면 이 밑에 줄과 여기 하얀색이 다 맞습니다. 다음 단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